정계정맥류 수술 indication이라고 하죠. 어떨 때 이제 수술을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지속적인 통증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정계정맥류가 있을 때 그쪽 고환과 어떤 회음 부위라든지 지속적인 통증들이 있는 거죠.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정계정맥류를 수술을 하는 게 좋고요. 두 번째는 양쪽 고환의 어떤 비율차가 20% 이상 나거나 고환의 부피가 한 2cc 정도 이상 차이가 날 때는 수술적인 치료를 요하게 됩니다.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정계정맥류가 있는 고환이 위축이 되는 거예요. 고환이 좀 쪼그라들다 보니까 반대편 고환하고 부피차가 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정자의 생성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운동성이라든지 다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정계정맥류가 있는 그 부분을 이제 수술을 하게 되고요. 마지막은 이제 증상이 없어도 어떤 정자 자체의 불임 소견이 있으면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됩니다. 우리가 이제 수술적인 치료를 할 때 여러 가지 경우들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세 가지 경우가 이제 제일 중요하지만 정말로 수술을 할지는 환자분들하고 아주 면밀하게 상의를 좀 해야 될 부분들도 있어요. 우리가 고환 자체의 비율을 따질 때 초음파를 재거나 이렇게 했을 때 좀 애매한 경우들이 가끔 있어요. 확실히 고환의 위축이 좀 있는데 그 비율차가 뭐 20% 좀 안 되거나 이제 그런 애매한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어떤 보고들 논문에서는 고환의 용적 비율차가 애매모호한 이제 그런 20% 이제 중간에 걸쳐 있을 때는 한 6개월 정도 또는 1년 정도 경과 관찰을 하게 되면 또 호전이 되는 그런 보고들도 있다고 해요. 어떤 고환의 비율차가 어느 정도 있다고 해서 뭐 당장 수술적인 치료를 안 하고 좀 지켜볼 수도 있는 이제 그런 방법들도 있을 것 같고요. 물론 정액에 어떤 불임 소견이 있으면 그거는 수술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비뇨의학과 전문의 선생님하고 수술적인 치료를 할지 말지에 대해서 좀 면밀히 상의하시는 게 좋겠죠.